면사의 종류가 다양한 수건. 면사마다 다른 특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내게 맞는 면사가 어떤 것인지 모르겠다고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런 여러분을 위해 면사의 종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수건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면사가 카드사입니다. 그런 카드사에 빗질을 하는 과정을 거친 면사를 코마사라고 합니다. 빗질을 하면서 먼지를 털어주기 때문에 보풀과 먼지가 적으며 부드럽습니다. 미국 남부 지역에서 생산되는 순수 피마면. 피마면 중에서도 최고급 면이 수피마 코튼입니다. 탁월한 품질 때문에 면의 캐시미어라고 불립니다. 일반 코튼보다 사십오 퍼센트 더 긴 장섬유로 흡수성이 좋습니다. 강한 내구성을 갖고 있으며 부드러운 감촉이 장점입니다. 고급스럽고 기능 좋은 타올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뱀부얀은 대나무 성분을 추출한 재생섬유로 냉감 효과가 있습니다. 항균 효과와 소취 효과가 있으며 실크 같은 촉감을 자랑합니다. 냉감 효과가 있어 여름용 타월로 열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무연사란 꼬지 않고 만든 실로 볼륨감이 뛰어납니다. 또한 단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볍습니다. 풍성하면서 가벼운 타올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보풀과 먼지에 예민하신 분, 흡수력이 좋은 수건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클라우망 호텔 수건을 추천합니다. 부드러운 촉감과 높은 흡수력, 내구성, 고급 수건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수피마 타올을 추천합니다. 피부가 민감한 분들, 몸에 열이 많은 분들에게 클라우망 뱀부 타올을 추천합니다. 풍성한 볼륨감의 가벼운 수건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클라우망 헥사곤 타올을 추천합니다. 내게 맞는 수건을 찾아서 똑똑한 소비하세요.